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일 수요일 아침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어제 열일곱 개 교육지원청 교육장 화상회의를 열고 이 학기 전면 등교에 앞서 이달 중순부터 지역별로 전면 등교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교육청이 전면 등교를 앞당긴 데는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감염이 대부분 가족 감염으로 학교 내 감염이 거의 없는 상황이 반영됐습니다. 강원도는 강원도 의료방역 인력의 급여가 중앙사고수습본부 파견 의료인보다 상대적으로 낮아 의료인력 이탈이 우려된다며 재난관리기금 십억 원을 편성해 수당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코로나십구 대응 의료기관 여덟 곳에서 감염병 전담병상에 실투입된 의료인력과 방역인력에 하루에 수당 만 원이 지급됩니다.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어제 내년 대통령 선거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이광재 국회의원에 이어 강원도 출신으로선 두 번째 출마 선언인데요. 당장 선거운동하려면 전국을 돌아다녀야 하다 보니 도정 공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엄기숙 기자입니다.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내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경선에 나서겠다고 공식 선언했습니다. 지역의 현안은 대선에서 묻히곤 하는데 이번엔 자신이 앞장서서 직접 목소리를 내겠다는 겁니다.
지역 문제에 제가 깃발을 들겠습니다. 지역의 인구 소멸, 지역 대학들의 위기, 지역 청년들의 이탈 등의 문제를 정면으로.
특히 도지사직을 유지하면서 선거에 임하겠다는 뜻을 명확히 했습니다. 당내 경선 일정은 휴가를 내 소화하겠다며 도정을 소홀히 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경선 기간 중에는 물론이고 임기가 끝나는 날까지 도정의 남은 과제들을 잘 해결하고 주어진 임무를 차질 없이.
하지만 우려는 여전합니다. 출마의 최종 결과와는 무관하게 당장 당내 경선 기간에 강원도정 공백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최 지사는 국회에서 대선 출마를 선언하기 위해 이틀 휴가를 내기로 했습니다. 남아있는 휴가도 이십 일이 넘습니다. 여기에 도청 정무직 공무원들 가운데 서울본부장 등 최 지사의 참모들이 줄줄이 선거 캠프로 빠져나갑니다.
대권 출마를 하고 서울에 가서 사실 게 뻔하고 이런데 본인의 휴가를 쓴다고 하는 건 이 도정 공백에 대한 대책을 마련했어야 되는데.
최 지사의 출마에 대해 강원도의 정치력을 높일 기회라는 긍정론과 함께 지난 십 년간의 실정에 대한 사과와 현안 해결이 먼저라는 부정적 여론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규숙입니다.
다음 달 구일 양양 지역 해수욕장 스물한 곳을 시작으로 강원 동해안 여섯 개 시군 해수욕장 아흔세 곳이 차례로 개장합니다. 강원도 환동해본부는 속초는 다음 달 십일부터, 동해 다음 달 십사일, 삼척 다음 달 십오일, 강릉과 고성은 다음 달 십육일부터 해수욕장을 개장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수욕장 폐장일은 양양과 동해, 고성은 팔월 이십이일, 삼척은 팔월 이십삼일, 강릉과 속초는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지난해 태풍 때 강원 동해안의 많은 항구들이 폭풍 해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후 복구 사업이 시작됐지만 다가오는 장마철 전에 끝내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구월 태풍 때 삼척 임원항은 폭풍 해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어선 수십 척이 침수되거나 부서지는 등 항구가 초토화됐습니다. 태풍 이후 구 개월이 다 돼가지만 항구는 아직 정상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수산물 판매 시설은 여전히 휴업 중입니다. 이렇게 시설 곳곳이 부서진 채 흉물스럽게 방치돼 있습니다. 피해 방지책으로 방파제 높이를 더 높이고 외부를 보강하는 계획을 확정했지만 아직 착공도 못했습니다. 보강이 시급한 일부 구간은 내년에야 착공이 가능하고 전체 구간에 대한 설계는 내년으로 예정돼 있어 준공까지는 수년이 걸릴 전망입니다.
설계파가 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 그 양상을 고려한 설계를 저희가 내년도에 실시를 할 거거든요. 공사를 하면서 설계를 병행할 거예요.
복구 공사가 늦어지자 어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제일 걱정되는 게 파도가 또 넘어오면은 또 제이의 피해를 또 볼까 봐. 그 태풍이 오고 이러면은 저희들이 저 지방항 그 호산항이라고 있는데 그쪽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피신 갑니다.
동해안의 다른 항구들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태풍으로 부서진 항구 시설물이 여전히 방치돼 있습니다. 고성군 가진항의 경우 예산 확보가 늦어져 최근에야 복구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방파제를 높이는 사업은 삼 년 뒤에야 준공될 전망입니다. 태풍 피해 이후 정부가 조속한 항구 복구를 약속했지만 현장에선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어 우기철 추가 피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윤주입니다.
원주의 한 작은 학교 주변에 대규모 골재 채취장 설치가 추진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소음과 분진 등으로 학생들의 수업권이 침해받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중고생 백여 명이 다니고 있는 원주시 부론면의 작은 학교. 최근 학교 주변의 논에 골재 채취장이 들어온다는 소식에 학교 구성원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업장 면적은 축구장 세 배 규모, 가장 가까운 곳은 학교에서 오십 미터 정도까지 붙어 있게 됩니다. 골재 채취가 시작될 경우 당장 소음과 진동, 분진이 걱정입니다. 골재를 실어 나를 대형 트럭도 수시로 학교 앞 도로를 다니게 돼 통학길 안전사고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학교로부터 겨우 오십 미터 떨어져 있는 근접한 거리에 있는 곳이, 곳이라서 우리 학생들 백십오 명의 학습권을 침해할 우려가 아주 시-, 심각하고요.
반면 골재 채취 업체 측은 지역의 민원을 잘 해결해 사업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우선 학교와 가까운 자리는 학생들 수업이 없는 방학 때만 운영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학교 건물에 균열 등이 발생할 우려에 대비해 지질 조사도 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원주시는 일단 사업자가 낸 골재 채취 인허가 신청에 대해 보완 조치를 내렸습니다.
심사숙고해서 최대한 주민 불편이라든가 또 학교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교육환경보호법에 따르면 학교 보호구역에 청소년 유해시설 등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다만 각종 환경오염시설의 경우 입지 자체를 규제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미약하다 보니 마땅한 해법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
유월이 시작됨과 동시에 날은 초여름에 접어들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이 삼십 도 가까이 오르겠는데요. 춘천과 원주 삼십 도, 강릉은 이십칠 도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더위 대비 잘해주시고요. 아침 저녁으로는 큰 일교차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볕이 강해지면서 낮 동안에는 자외선 지수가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오존의 농도도 짙어지겠는데요. 되도록 야외 활동 피해주시고요. 자외선 차단제도 꼼꼼하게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곳곳으로는 안개가 짙게 껴있습니다. 앞차와의 추돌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차간거리 충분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서 지역은 대체로 구름량이 있겠고 영동 지역은 맑겠습니다. 영서 남부 지역에서는 오후 한때 소나기가 쏟아지겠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 보겠습니다. 춘천 십육 점 삼 도, 원주 십칠 점 이 도, 인제 십오 점 삼 도 보이고 있고요. 속초 십육 도, 강릉과 동해는 십칠 점 삼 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어제보다 기온이 더 많이 오르겠습니다. 화천과 양구, 인제 이십구 도, 홍천과 평창 삼십 도, 영월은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고요. 그 밖에 고성과 속초 이십사 도, 양양과 삼척은 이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또 한 번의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이 비로 인해서 더위는 잠시 누그러들겠습니다. 이후 주말과 다음 주 초까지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고요. 예년 기온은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강원도가 어제부터 산림병해충 방제대책 전담기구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팔월 말까지 열여덟 개 시군과 국유림관리소가 과수농가에 피해를 주는 꽃매미, 미국 선녀벌레 방제에 나섭니다. 전체 방제구역은 여든네 곳, 백구십오만 제곱미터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 아파트값 오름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강릉본부가 밝힌 사월 영동 지역 실물경제 동향에 따르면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삼월보다 강릉이 일 퍼센트, 속초 영 점 육 퍼센트, 동해 영 점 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특히 강릉의 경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일 점 일 퍼센트 상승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원주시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준공을 목표로 국립전문과학관 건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국립전문과학관 설립 사업비가 사백구십일억 원으로 당초 계획보다 팔십육억 원 증액돼 확정됨에 따라 총면적도 천삼백 제곱미터 늘어난 칠천팔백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할 예정입니다. 또 어린이 과학관을 추가 건립하고 자연사와 천문 분야 등의 전시실을 조성해 박물관의 전문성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종교적 신념을 이유로 군입대를 거부한 여호와의 증인 신도가 항소심에서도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춘천지방법원 형사 일부는 병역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스물네 살 남성에 대해 가족의 영향을 받아 여호와의 증인 신도가 됐고 꾸준히 종교 활동을 해온 것으로 보인다며 검찰의 항소를 기각하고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춘천과 원주, 강릉에서 각 두 개 학교 총 여섯 개 학교 교복을 대상으로 교복 사양서에 표기된 혼용률의 정확도와 유해물질 검출 여부 등 교복 품질과 안전성을 점검합니다. 교육청은 검사 결과 교복 품질에 이상이 있을 때 각 학교는 계약 사항에 따라 업체의 주의와 교환 요구를 할 수 있으며 계약법에 따라 부-, 부정당업자 제재 등의 조처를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강릉시가 일회용 플라스틱 컵 회수율을 높이기 위한 대책을 시행합니다. 강릉시는 어제부터 지역 해변에서 쓰고 난 일회용 컵을 구매 매장과 관계없이 강릉시와 협약을 맺은 커피숍 서른한 곳에서 반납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또 매주 목요일 읍면동 주민센터에 일회용 플라스틱 컵 등을 일정량 반납하면 종량제 봉투나 건전지 등을 교환받을 수 있습니다. 춘천시 읍면동의 절반 이상이 주민자치회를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춘천시는 스물다섯 개 읍면동 중 열세 곳에서 주민자치회를 구성해 구성률이 오십이 퍼센트로 전국 평균 십팔 퍼센트에 비해 세 배 가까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